세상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십자가 의지하리 주님만 의지하리 날 찾은 그의 사랑 날 구한 그의 사랑 세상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주님 믿습니다. 주님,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을 기다리네. 주 말씀 기다리네. 주 은혜로 구원된 나 은혜로 자유하네. 세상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오직 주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주의 보혈로 나는 주 이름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께 모두 드리리 그리스도 예수.
한 번 더 주의 보혈,
주의 보혈로 나는 자유해. 주 이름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께 모두 드리리 그리스도 예수.
우리 두 손 들고 고백합시다. 세상
세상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네. 영생을 얻게 하셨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걱정과 근심을 해결해 주시고 또 그 받은 복음의 메시지를 믿지 않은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의 삶에 우선순위가 완벽한 질서를 유지하게 주께서 마음을 주장하는 주인이 되어주시고 항상 주를 먼저 찾고 모든 것을 주께 맡기는 삶이 되게 가르치셔서 대학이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으로 살아가게 마음의 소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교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사는 주님이 부르신 축복의 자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무릎으로 나아가는 기도의 교사가 될 수 있도록 교사들을 가르치시옵소서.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항상 기쁨과 진심으로 관심을 갖게 하시고 또 친구들이 교사를 통해 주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옵소서.
날마다 친구들의 비전을 축복하고 복음을 가르치는 일에는 타협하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예배가 최우선시 되도록 격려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교사 모두가 인내로 결실한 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해주실 김유진 목사님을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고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모든 학생과 교사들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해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음악이 나오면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우리 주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오늘 드린 예물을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귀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귀한 예물을 이 시간 드립니다. 예물 드린 우리 귀한 친구들 기억해 주시고 또 이 예물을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이 사용하시고자 하는 귀한 곳에 이 예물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주님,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을 동일하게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김유진 목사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짧은 방학을 끝내고 이제 학교에 가서 또 다시 수업을 듣고, 또 어떤 친구들은 학교에 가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이런 상황이 계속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아마 여러분의 삶도 이천이십일 년이 왔지만 별다른 의미 없는 그런 한 해가 시작된 것 같아서 굉장히 실망스럽고, 또 어떤 친구들은 뭔가 답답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분명한 비전과 희망을 주시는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함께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도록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예배를 사모하는 친구들이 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제법 날씨가 조금씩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두바이의 날씨를 또 더운 날씨를 기대하는 계절이 오는 것 같은데요. 지난 며칠 전에는 아침에 굉장히 많은 안개가 껴서 목사님 정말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간이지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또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고 또 예배하는 귀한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렵니? 못 믿겠니? 난 너희를, 난 누구를, 누구도 놓지 않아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 뭔가 치료가 필요한 사람에게 다가가셔서 그의 아픈 몸을 치료해 주시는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제일 많이 하셨던 사역이 바로 아픈 사람을 치료해 주시는 사역이었거든요. 그런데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은 치료해 주셨지만 특별히 죽은 사람을 살려주는 일은 많이 없었어요. 성경에 보면 딱 세 번 나타납니다. 그 세 번이 누군지는 이제 다음 주 공과 또 그 다음 주 공과를 통해서 우리 함께 배워볼 텐데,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이유로 죽은 자를 살리셨는지, 또 그 사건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와야 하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기 원하시는지를 우리 말씀을 통해 함께 배워보길 소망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는 특별히 절박한 두 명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절박한 두 명의 사람, 누구일까요? 첫 번째는요, 자기 딸이 곧 죽을 것 같아서 예수님을 모시고 와서 이 자기의 딸을 낫고자 하는 야이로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야이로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자기 딸이 아파서 많은 의사에게 가서 자기 딸이 고쳐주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무도 자기 딸을 고쳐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어떤 소식을 듣게 되었나요? 맞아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치료해 주신다 라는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야이로라는 사람은 자기의 딸의 병 고침을 위해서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간절하게 부탁해요. 예수님, 지금 제 딸이 너무 아파서 사경을 헤매고 있습니다. 곧 죽을 것 같아요. 예수님, 누추한 저희 집이지만 제발 저희 집에 오셔서 저희 딸의 병을 고쳐주세요 라고 간청하는 장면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아버지, 자기 딸의 병을 고치고자 하는 그 아버지의 절박함을 보셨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요청한 대로, 이 야이로가 요청한 대로 예수님은 그 아버지 야이로의 집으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목사님이 두 명의 사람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또 한 명의 절박한 사람이 이 가던 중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병. 혈루병이 뭐냐면 몸에서 피가 계속 계속 나는 병이에요. 이 혈루병에 걸려서 제대로 생활하지 못하고 항상 빈혈, 피가 모자라는 병 때문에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는 한 여인의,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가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있는 그 중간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또 병을 고쳐주시려나 하는 그런 궁금증 때문에 예수님 주위를 둘러싸서 그 가시는 길을 보고 있었어요. 이 십이 년 된 이 혈루병 걸린 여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점점점 이 여인은 예수님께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어요. 이 여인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이 병이 고침받지 않을까? 십이 년 동안 이 나를 괴롭게 만들었던 이 병이 고침받지 않을까라는 희망과 믿음 때문에 예수님께 다가가서 이 여인의 병을, 예수님께 다가가서 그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이 여인이 자기의 옷자락을 만질 때 그 자기의 능력이 빠져나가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질문을 하세요. 누가 내 몸을 만졌느냐? 사람들은 당황해합니다. 예수님, 지금 주위를 둘러보세요. 지금 예수님 주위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누가 예수님을 만져도 이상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누가 지금 내 옷자락을 만졌다. 병이 나은, 십이 년 된 혈루병이 나은 이 여인은 자기가, 누, 자기가 예수님 앞에 감춰질 수 없음을 알고 자기가 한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 죄송합니다. 제가 제 병이 낫고자 예수님의 몸을 만졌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이 여인의 삶은 어땠을까요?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병에 걸려서 낫지 못했대요. 혈루병은요, 조금 여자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수치스러운 병이에요. 피가 계속 아래에서 나와서 사람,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고 사람들의 저주와 비난을 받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성전에도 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피가 나는 사람은 부정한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도록 율법에 적혀 있었거든요. 사람들은 이 여인이 부정한 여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마 이 여인의 삶을 저주했을 겁니다. 저 여인은 정말 하나님께 벌받은 여인이야 라고요. 이 여인은 사회적으로도 고립되었고 또 자기의 몸이 점점점 힘들어져서 육체적으로도 고립된 상황에 처했을 거예요. 자기가 아는 많은 용하다는 의원을 찾아갔겠지만 아무도 그 여인의 병을 고쳐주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께 나온 거겠죠. 예수님은 이 여인이 자기의 몸을 만질 때 그렇게 이 여인의 병이 깨끗게 되기를 빌어준 겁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병을 고쳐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무언가 내 안에 간절함이 있을 때 그 간절함이 우리의 믿음과 결부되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내 삶에 어려움이 올 때, 그리고 내 삶에 감당하지 못하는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함, 우리의 절박함을 아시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이 여인은 그 절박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자기의 병이 깨끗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한 여인의 병이 고쳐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두 명의 사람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이 야이로라는 사람은 그 상황을 지켜보면서 마음이 어땠을까요? 조급했을 거예요. 아, 빨리 가서, 예수님이 빨리 가서 내 딸을 고쳐주셔야 하는데, 아, 예수님이 왜 여기서 자꾸 이렇게 시간을 지체하시지? 내 딸이 곧 죽을 수도 있는데, 시간이 별로 없는데, 그런 조급하고 안절부절 못하는 마음이었을 거예요. 차마 예수님 빨리 가요 라고 이야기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마음속에 조급함과 절박함, 절박함과 간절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아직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지도 못했는데 그 야이로의 하인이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인님, 예수님을 굳이 저희 집으로 모시고 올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안타깝지만 주인님의 딸이 숨을 거두었습니다. 여러분, 야이로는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이었을까요? 절망적인 마음이었을까요? 아, 예수님이 좀만 더 가셨으면, 좀만 더 빨리 움직이셨으면 내 딸이 살아있을 텐데, 내 딸이 고침받을 텐데, 그런, 그런 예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야이로는 예수님을 원망했다라는 그런 아무런 구절이 있지 않아요.
예수님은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같이 들었지만 묵묵히 야이로와 함께 그의 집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죽어있는 야이로의 딸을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 굼! 이란 표현으로 그 여인을, 그 여자 소녀를 깨워서 일으켜 세우십니다. 죽었던 자를 다시 살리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거 우리가 신뢰해야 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신뢰해야 하는 세 가지는 바로 첫 번째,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누구도 예수님께 다가가는 그 누구도 포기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심지어 그의 생명이 다해서 눈을 감아서 죽었다 할지라도 소녀를 일으키신, 그리고 소녀를 살리시는 예수님께서 그 사람도 동일하게 살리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는 무엇을 신뢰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임재를 신뢰해야 돼요. 예수님의 임재를 신뢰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신뢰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우리는 무엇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신뢰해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단 한 명도 포기하지 않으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그, 하, 그 어떤 사람도 포기하지 않고 모두 다 붙잡고 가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그 야이로의 딸이 숨을 거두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시간을 그 거리에서 지체하면서 혈루증 걸린 여인, 십이 년 동안 고통받는 여인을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예수님의 그런 예수님의 사랑과 의지가 나타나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사랑하시는 그 모든 사람을 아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나타난 그 절박한 두 명의 사람 모두를 예수님은 치유해 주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의 손을 잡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세요. 여러분이 아무리 하나님 싫어요, 하나님 나 딴 길 갈래요 라고 이야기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며 매주 매주 살아가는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응답 찬양은 주가 일하시네 라는 찬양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고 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함께 찬양을 통해 고백해 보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신채빈 학생의 우리 플룻 연주로 함께 고백할 텐데요. 함께 찬양할 때 우리 친구들도 함께 주님을 높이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 예배 잘 들으셨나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고 매주 매주 그리고 매 시간마다 하나님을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귀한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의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오직 우리 예수님뿐임을 믿고 고백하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시간 기도하는 중고등부 모든 친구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